달봉은 기생 매향이와 길을 거닐고 있었는데 매향은 오늘도 역시 궁금증이 생겼다.
나리, 또 궁금한 게 생겼어?
말해보게.
혹시 뱁새를 잡는 법 아시오?
황새도 쉬운데. 그거야 식은 죽 먹기지. 일단 좁쌀로 밥을 지어 뭉쳐가지고 작은 칼 하나 준비해서 두 사람이 산으로 가서 한낮에 뜨거울 때 칠깁이 시들시들해질 때 한 사람이 칼을 들고 칡넝쿨 밑둥치 쪽으로 가서 숨고 다른 한 사람은 칠깁 위에 좁쌀 밥을 조금씩 얹어 놓는다네. 이러고서 반대쪽으로 가서 뱁새를 그쪽으로 몰아오면 새들이 날아와서 칠깁 위에 앉아 좁쌀 밥을 쪼아 먹게 되는데 이때 숨어있던 사람이 칡넝쿨의 밑둥치 부분을 잘라버리면 뿌리에서 수분이 올라가지 않아. 칠깁들이 금방 햇볕에 오므라들게 된다네. 그러면 거기 앉아있던 새들은 모두 칠깁에 싸여 날아가지도 못하고 갇혀버리게 돼. 그럼 그 위에 불을 피우면 먹음직스럽게 익으니 소금만 찍어서 먹으면 된다네.
아니, 도대체 나리는 모르는 게 없어?
나야 매향이 마음을 모르겠네. 오늘 나한테 줄까 안 줄까?
아잉. 맞춰봐.